시티그룹, 미국서 매출 사십팔조 원의 십이 퍼센트만 받아, 서울는 연합뉴스, 김윤구 기자는 가수들 은 인터넷을 통한 음원 매출 등이 늘어도 수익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다고 주장해왔다. 자신들은 창작활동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하고 유통업자들이 수익의 대부분을 가져간다는 것이다. 이들의 주장을 수치로 뒷받침하는 애널리스트의 보고서가 나왔다. 미국 팝스타 테일러 스위프트. 사진은 기사와 직접 관계없음. 에이피는 연합뉴스 자료사 육 일 현지 시간 시티그룹 보고서에 따르면 뮤지션들은 지난해 미국에서 음악 매출 사백삼십억 달러, 약 사십팔조 원 가운데 십이 퍼센트만을 받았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했다. 씨디 판매와 스트리밍, 유튜브 광고, 콘서트 티켓, 라디오 로열티 등에서 나온 수치다. 아티스트들의 수입은 음악이 인터넷으로 들어간 이후 거의 십 년간 정체됐다. 이들이 수입을 늘리려면 더 많은 공연을 하는 수밖에 없다. 레코드 회사와 아이티 기업, 라디오 방송국 등은 음악 매출에서 가장 큰 몫을 가져간다. 여기에는 백오십억 달러 넘는 광고 매출이 포함됐다. 스트리밍 서비스와 씨디, 공연 티켓의 소비자 지출은 지난해 이백억 달러를 웃돌았다. 음악 관련 회사들은 백억 달러 가까이 가져갔는데 아티스트가 받은 것은 오십일억 달러에 그쳤다. 보고서의 저자인 제이슨 바즈넷 애널리스트는 가수들이 여전히 정당한 몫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그는 아티스트들이 정말 그들의 주장대로 적은 돈을 받는지 알아보려고 보고서를 썼다면서 답은 yes라고 말했다. 앞으로는 씨디를 발매하지 않고 스포티파이와 애플뮤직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를 통해서만 음악을 발표하는 사례가 늘어날 수도 있다. 스포티파이는 젊은 아티스트들의 음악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돈을 지급해왔는데 이들이 음반회사를 거치지 않고 자사를 통해 직접 음악을 내놓기를 바라고 있다. 가수들을 레코드 회사와 분리하면 스트리밍 서비스는 비용을 대폭 절감할 수 있다. 유료 스트리밍 서비스는 매출에서 가장 큰 부분을 저작권자에 지급하느라 아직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다.
스포티파이는 이천십칠 년 십이억 사천만 유로의 손실을 봤다. 유료 스트리밍의 인기가 높아지자 레코드 회사의 매출이 늘었지만 음악 배포와 마케팅 과정에서 이들 회사의 역할은 줄었다. 업계 컨설턴트인 비키 나우먼은 음반사들이 아티스트들에게 더 좋은 대우를 해줘야 한다고 지적했다. 그는 음악 산업의 중개인이 너무 많고 음악 소비는 여러 가지 플랫폼으로 잘 쪼개져 있어 아티스트는 총 매출에서 아주 적은 부분만 받는다 고 말했다. 케이아이엠와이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칠일 십오 시 오십구 분 송고.